중고 미러리스 DSLR 렌즈 당일 최고가에 판매하자. 안녕하세요. 중고노트 49입니다. 카메라 어디에 판매해야 좋은 가격 받으면서도 제대로 검수받고 판매할 수 있는지 궁금하진 않으셨나요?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카메라 올바르게 판매하는 방법 알아봐요. 14년 이상의 오랜 경력을 가지고 있는 중고노트 49, 항상 많은 고객님들께서 찾아와 주시고 있는데요. 중고노트 49에서는 컷수 정품 등록 여부, 카메라 내부 상태 점검, 카메라 외관 점검 등 다양한 항목을 통해서 전문적으로 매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개인 간의 중고거래가 활성화되어 있지 않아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매입가를 제시하는 곳이 많았는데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중고노트 49는 한결같이 당일 최고가의 합리적인 매입가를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때문에 체크해야 하는 항목이 많고 개인 거래가 불편한 카메라는 중고노트 49에 믿고 맡겨주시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중고노트 49에서는 무료 택배, 무료 퀵, 방문 매입 등의 방식으로 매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남부터미널 3번 출구 인근에 위치한 국제전자센터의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고 있어 직접 방문해 주셔도 좋지만 방문이 어려우신 고객님께서는 택배비, 퀵비 부담 없이 비대면으로 간편 판매도 가능합니다. 중고노트 49에서는 매장에 물건이 도착하는 즉시 검수해 바로 현금 입금해드리고 있어요.